자, F 십육 뒤에 불, 불 앞에.
그 여자 때 그
야, 그치. 우리의 철호 어린이가 날립니다. 철호 어린이.
내가 옛날에 아는 사람이 깔립니다.
자, 한번, 어, 랜딩.
아니?
그냥 저거 비행기들.
그래가지고 이 엇가는 갑자기 스테이션 왜 네가 내장을 갖다 하냐, 내장 타임을 딱
그렇지. 이제 잘하면 불 보이겠는데. 스로틀 풀로 당기지 마. 운다.
이러는데 어,
로우 패스 한번 해봐. 천천히.
이 그 사람 내장에서
야, 요거도 이쁜데. 크리스탈 메스.
여기
요거 이쁩니다. 크리스탈 메스. 어, 그냥 촤. <laughs> 카메라 잘 들이댔네. 오, 조심.
왜냐면 사람 이 장 속에는 장에만 있어야 되는 박테리아들이 있을 거 아니야.
어, 뭐야.
대장균이나 뭐라고 이 여자 뒤에서 이 사람이 그 여자
뭐, 어디서 사방에서 스로틀 팔십 퍼센트 정도만 해. 그 변속기 세팅이 지금 하이 로우가 안 맞아갖고.
안 빨아. 너 손 먹게 되면 빨았잖아. 안 빨아요?
그렇지. 그렇게, 고, 고, 그렇게 말을 왜 더듬어?
옛날에 백미할 때
어, 뽕젯. 뽕젯도 한번 찍어줄까? 제덕이 뽕젯.
아니, 그 원래 빨개 돼 있어요.
제덕이 뽕젯.
네. 빨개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안 죽어요. 세균이 있다고 해야지. 입안에 세균이
어, 여기 또, 또 하나 날아갑니다. 야, 철호 영상 찍다 말고 지금 딴 데로 카메라들이. 이것도 겁나 빠릅니다. 툭 던져요, 그냥 툭, 툭. 그렇지. 그렇지. 어.
균이가 되게 빠른데.
야, 우리,
어, 막 시작하자마자 돌려.
오, 좋아 좋아.
어, 그치.
소리야, 소리는 육대량.
Full throttle.
Low pass, low pass, full throttle로. 어디 오는 거야? 와, 좋아. 그렇지. 로우 패스로 가면서 와.
좀 나봐요.
철호, 철호 비행기야, 철호. 철호 찍어주다 말고. 그렇지, 철호. 이게.
천봉에 올라갔다가
어, 이제 뽕젯도 날아다닙니다. 여긴 또 제덕이 거. 그렇지. 철호 F 십육. 아, 야, 속도 차이가.
다 빠졌나?
철호야, 이제 가까이 로우 패스 하면서 가까이 한번 와봐.
네.
미안하다. 너 찍다 말고 빠른 쌕쌕이들이 나와가지고. 천천히.
아, 오늘따라 더 느려 보이지?
어디 갔어, 네 비행기? 그렇지. 야, 그래, 네 거가 제일 이뻐.
아니, 철호 거는 존만한 게 씨야 소리는 제일 커. <laughs>
저 위에, 그렇지. 내리, 내리 꽂겠다. 로우 패스 한번 하시죠. 하이로. 어, 철호 F 십육 지나가고.
아, 그냥 위에 있어요.
어디 갔어? 소리만 들려.
아유, 너무 높으니까 재미없어.
그러니까 영상빨도 안 받아. 너무 높으니까.
근데 철호가 찍어달라고 계속 낮게 나르는데 왜 철호 거는 안 찍어줘?
다 찍고 있어. 철호 어디, 철, 철호 있어.
여기 있잖아, 철호 거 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
어, 철호.
낮게.
그렇지.
어, 그치.
아, 좋아, 좋아.
어, 야, 가로등, 가로등. 야, 야, 영상 이렇게 받아주면
아깝다, 씨.
저 가로등으로는
영상 사는데.
빠끗 한번 하지.
한번 받을 것 같은데. 어디 간지 모르겠어.
에?
어디 간지 모르겠어.
어디 갔는데, 비행기? 어, 떨어졌어요?
어디 가서? 어디로?
비행기가 너무 빨라서 없었다. 비행기 어디 갔는데?
어디?
차 타고. 어디로 가는데?
돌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. 빨리 가봐.
오, 오.
랜딩.
랜딩. 랜딩 길게 끌고 와, 저 끝에서부터. 아까 나 하는 거 봤지? 속도 붙어, 저 금방 쓰니까. 저쪽 오른쪽 끝에서부터. 어디 갔어, 비행기? 어, 이, 이 앞, 앞으로 내려와도 돼. 그대로 그냥 내려와. 속도 너무 줄이면 떨어지니까 그, 그 상태로. 그렇지, 잘했어. 어! 야, 착륙 그대로. 내리 꽂았습니다. 뾰족하게.
지금 하나 저쪽으로 보냈잖아. <laughs>
<laughs> 야, 그 빠른 색색이 어디 갔어?
저, 저희가 지금 차 타고 찾으러 갔어.
<laughs> 차 타고 자주 <laughs> 여기 킨텍스였습니다. 아까 너무 속도가 오버스러운 폰제다나, 그죠? 비행기 잊어버렸습니다. 어디 갔는지.
형, 그렇게 돌리지 좀 마. 이거 보면 어지러워.
<laughs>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 개강식이.
개강식 하지 마, 형. 우리 아들이 개강식이 뭐냐고 자꾸 묻잖아.
자, 누나들 보고 싶대요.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